아내는 병원 이송 중 심정지 판단을 받았습니다. 이제 쟁점은 단 하나. 남편에게 살인의 고의가 있었는가입니다. 아내의 썩은 몸 여기저기서 구더기가 나왔다는 정황까지 확인됐습니다. 같이 사는 아내의 몸이 썩어 죽을 때까지 단순히 몰랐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남편은 현역군인 부사관이었습니다. 기본적인 판단력과 상황인지 능력이 부족하다고 보기 힘든 직업입니다. 살인죄는 확정적 고의뿐 아니라 미필적 고의도 동일하게 처벌됩니다. 미필적 고의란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래도 괜찮다고 여긴 경우입니다. 설마 죽겠으면 과실, 하지만 죽어도 어쩔 수 없지면 살인입니다. 검게 변한 다리, 심각한 악취, 그리고 병원 좀 같이 가자. 죽고 싶다는 아내의 편지와 일기, 이 모든 정황을 알고도 아무 조치를 하지 않았다면 단순 유기가 아닌 살인의 미필적 고의가 쟁점이 됩니다. 앞으로 수사와 재판에서 이 고의의 경계선이 살인이냐 아니냐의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